야마가 주택이요? 빡셉니다. 아우, 최악의 루인 위치. 짝집. 약한 소리 하지 마요. 어차피 우리는 친구들 잡아야 돼. 약한 소리 할 시간이 없습니다. 따라라라라. 이 정도면 저희 구석에 있는 건데? 짝집에, 큰 집에 한 두 명 있을 거거든? 아, 이거 더 상형 문자 하고 싶다. 노란색 돌리는 거, 하얀색 안 돌리는 거. 이해가 되셨죠? 여기 뒤에 한 명 있고. 레온부터 갑시다. 백! 보고하네. 이 안에 또 있잖아. 루인 있을 때 끝을 내줘야 돼요. 불멸 때문에 보이죠? 잘 숨어있네, 친구. 내리기 하겠어요. 아우, 만든 거죠, 오반데. 나쁘지 않아. 노란색으로 돌아간, 노란색 보이시죠? 노란색이 뭐다? 돌아가는 발전기다. 할로윈 때문에 헷갈리네, 근데 이게 좀. 하얀색으로 바뀌죠? 이게 감시. 아까워라. 능력이 on이 되면 좋거든, 일단. 아까 여기 기억니은인 게 너무 좋네, 일단은. 와, 이 친구 잘 치네. 오우, 간신히 때렸어요, 한대. 능력이 on인 건 좋지. 친구들 각을 한 바퀴 회전하면 잡을 수 있으니까. 저거 깨지는 건 예상했고. 이 친구 잘 치네. 그렇지. 한 명 컷! 땜장이 확인. 쌍지속이니까 좀 여유 부려도 돼. 브리핑이 들어갈 수도 있다는 생각 항상 해놓으시고. 루블 끝났으나? 루블이 끝났어요, 이제. 그러니까 위험하단 거지. 좀만 더 할까? 욕심? 구하러 올 거거든? 한 번 더 휘두를 수 있어. 없으면 잡는 거야. 한번 걸고 갑시다. 근데 중요한 걸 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한 게 루인이었는데 루블이 깨졌죠. 이러면 좀 곤란합니다. 낭만이 있는 세팅이었는데 아쉽네. 콰기님 어서오세요. 여기가 오! 내 상형문자! 상형문자냐 매그냐? 그게 중요한데. 아, 뭐야 방금 이거. 클을 잡는 게 좀 나을까요? 클이 뒤에 있걸랑? 아오지에 걸 수 있겠네.
어! 아, 못 참겠다 이거는. <laughs> 상향문자 컷! 아윌이고 크리 일단. 노란색 보이죠? 여기 돌리고 있는 거임. 매그가 만졌다 간 거임. 크리 만졌다 갔네? 이제부터는 선택하시면 됩니다. 진짜 그냥 빡빡하게 해서 킬이 중요하시다 이러면은 약간 그 tunneling 각이나 이런 걸 보시는 거고, 그게 아니시라면 그냥 편하게 하셔도 되고. 아, 뭐야 여기 또 판자가 좀 그게 고급스럽게 나왔네. 판자가. 아, 너 너무 맞아주는 거 아니야? 발전기 돌아갈 거고요. 상향문자가 저기 도망가서 좀 굉장히 깨기가 빡세다고 들었는데 다행히도 이번에 두 번 만에 깨치 났고요. 레온이 되게 잘 도망가면서 잘하네. 클 치료받네. 오호. 클. 웬일이요? 와서! 오늘 자랑한 팁은 좀 운전 감각이 좀 당연한 말이지만 중요하긴 해요. 한대 처음에 그리고 오늘 능력이 없으면 별거 아니기 때문에 능력 치려면 처음에 당연히 쳐야겠죠. 중후반부를 이상적으로 끌고 가려면 당연한 말이지만 제 생각에는 능력 처음에 첫타 치는 능력 두 대 정도는 잘 쳐야 돼요. 두 대 정도는. 그래야지 이득이기 때문에 말이죠. 두 대 정도는 잘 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후에 능력을 운영하시는 건 또 능력 적응 그 각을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잘 치잖아 되게. 그치? 이 친구 내가 아까 잡았나? 갈고리 안 걸었지 여러분들. 갈고리 걸고 갑시다. 땜장이 이게 견제를 슬슬 가면 좋아요. 운전은 많이 해보시면 느는 게 당연한 말이지만 진짜 많이 해보는 게 최고인 것 같긴 해요. 도망가죠 벌써. 한 명 더 있네. 잡고 박살 낸다는 마인드 능력했을 때 한 명이 더 있잖아 여기 지금. 됐고 살리러 갈 수도 있음. 까마귀 뜸? 까마귀 보셨죠? 까마귀 날아간 거 보고 온 거예요. 레온이 뭐 하겠어? 누운 매그 살리겠지. 이건 아까비. 매그 살렸고 계획대로. 어우, 왜 이렇게 안 맞지? 이런 거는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들 다 말씀드리면은 그걸 봐주시면 좋아요. 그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은 잘 살리는 친구들이 되게. 요거는 클은 칼찌가 없습니다. 드시면 됩니다 그냥. 근데 요즘은 약간 생각 상황이 바뀌셨네요. <laughs> 클도 칼찌가 있군요. <laughs> 이러면 조금 계획이 조금 틀어진다.
이 친구 아율인데 말이지. 이야! 날마컷! 나이스! 우리 심리전 예측을 했지. 이 친구야 앞으로 그 뻔했거든. 황배는 할 수 있겠다 그래도. 일단은 능력을 좀 썼어야 되는데 많이. 아까 방금 좋은 기회였단 말이지 사실. 쌍지속의 장점은 새 게임을 순식간에 박살낼 수 있다는 거거든요. 이거 같이 치료해준 거임. 딱 보면. 일단은 친구들이 듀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이상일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해줘야 돼요. 이길라면은 빡빡하게 한단 말이지. 그만큼 잘해야 돼. 지금부터는 좀 구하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구하다가 이득을 봐도 좋고. 지키면은 황벨이거든. 3kill이나. 핏방울 한 방울 없나요? 때리면 이득인데 안 때리고 능력을 키는 게 제 이상적이긴 하거든. 잡고 가면 좋을 것 같아. 땜장이 저거 발전기 상관없음 돌아가도. 오호라, 뒷목 싸움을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핏방울이 아쉽다. 한 방울인데. 황벨가? 일단 보냈어 한 명은. 저 발전기가 돌아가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키자. 레온 있죠 바로. 레온 다 있는 거 봤지? 무조건 두 명임 이거. 우좌 잡고. 그리고 욕심 좀 낼게. 여기 돌리고 있거든요 지금. 숨어 있나요? 이거 두 명이 돌린 거야 무조건. 그래서 숨어 있으면 잡을 수도 있거든. 보이지가 않구요. 레온 살려놨으면 좋겠다. 발전기 돌린 친구가. 레온 어디 갔나요? 여기 있네. 들고 가면 조금 그 시기 한가? 아까운데? 호재를 만들었다라. 여기 앞에 한 명 있네요. 여기 하얀색으로 뜨는 건 뭐야? 퇴보 상태가 되고 있다는 거야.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올킬 할 수도 있겠는데 이거? 왜냐면은 발전기가 좀 뭉쳐있어요. 이 친구 약간 편하게 말해 잠식만 먹어도 저기 돌아가면 몰라. 근데 내가 친구들 한 대 때려야 되는데 매그가 잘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일단 좀 봐야 되거든. 형배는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제가 아까 캠핑에 내 이미지를 줬잖아. 내가 캠핑 이미지를 한번. 나 피 많은 곳 봤었는데 어디죠?
피 많은 라인이 있었는데? 여기 한 명, 여기 한 명. 아니잖아. 아, 구출 있었네 중간에. 이 발전기가 제일 중요하긴 해. 이건 좀 곤란하다 이러면. 조금 안 좋아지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 까마귀가 뜨긴 떴는데 잘 숨네요 친구들이. 채! 응. 미리 내린다고? 잡아줍시다. 이거는 판자 안 부수고. 마음속에 마음 먹고 가요. 아, 까비! 눕히자마자 그거 쓸 생각 해야 돼. 능력. 다행히 여기로 가네요. 대화각 보고. 미리 세요! 대화 없나 본데? 오버했나 보네요 제가. 그치, 이거 두 명 돌리면 못 나가요. 아, 나가요. 지금이 기회야. 마지막 찬스. 라찬! 두 명이 돌리면 돌아가 이게. 근데 두 명이거든요. 그렇죠? 맞습니까? 앞에 매그. 그냥 집중할게. 뒤에 있거든요 지금. 백 한번 지르고 눕히고 레온 쪽에 달려가서 레온이 발전기 잡고 있으면 all kill. Showtime! 레온이 살리러 올 수 있고 발전기 돌릴 수 있잖아. 두 개 중에 한 개. 매그 살리러 갔어. 둘 중에 한 개라 그랬죠 제가? 근처거든 여기. 숨어 있으면 죽거든요. 걸리면 돼 여기서. 안 보여 근데. 와, 충격이네. 맞아, 여기 호재지. 그리고 나 호재 위치를 좀 알아야겠는데? 야, 노란 잡는다 저거. 레온이거든요? 야, 돌아간다. 오우, 위험했어요 이거. 위험했어. 레온이 되게 잘 멀리까지 이렇게 도망간단 말이지. 머리가 좋아요. 그럼 매그가 저 친구 살릴 거고 아직 조금 여유가 있음. 여기서 각을 봐주고 있으니까 한 대만 때리면 좋거든? 나 호재 위치를 몰라가지고 조금 그 시기하네. 앞에 오는 거 보였고 이러면 레온한테 때릴 수 있지. 그렇지. 능력이 on이 될 거예요. 그러면 또 매그가 살리러 갈 거야. 에픽이. 안 살려고 한다는 건 뭐야? 발전기 잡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능력 씁시다. 땜장이 켜질 수도 있음. 이제 살렸어 매그. 여기 하얀색 보이죠? 감시 땡겨지고 있고 감시만 보면서 가는 거야 나. 호재가 어딘지 모르는 게 좀 크네. 앞에 컷! 역시 맞네 이번엔. 걸고 갈게요. 여기선 한번 타고 가야 돼.
여기 있는 거 뻔했잖아 지금. 그치? 갈고리 여기 레온 또 만졌지 지금. 노란색 바뀐 거 보셨죠? 다시 가면 됨. 레온 치료도 안 했거든요 지금. 또 까고. 이번에 다른 거는 내가 지키는 곳이 가깝다는 거야. 발전기랑 이 친구가 유리하다는 거죠. 쉽게 말씀드려서. 이거 차는 거 좀 오바였는데 찼습니다 그냥. 이거 하얀색으로 까지고 있는 거 보이지? 나머지 발전기 돌아가기 힘든 곳에 있고. 레온 치료했어요. 지키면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매그랑 가는 거 보이시죠? 매그 확인, 레온도 확인, 위치 파악이 됐어요. 맞습니까? 능력을 온시키면 진짜 좋은데 이럴 때. 때려주고. 하얀색인 거 보이시죠? 노란색 바뀌었죠? 능력 끼세요. 숨은 거 같지 이번에는? 매그 확인. 좌우. 아, 여기 방 풀숲에 숨었구나. 아우, 최악이네. S! 아, 빨리 잡아야 되는데? 무섭다. 좀 돌릴까봐. 사실 지금은 손해를 많이 봤어요. 방금 all kill 가격에 내가 내 찾거든? 다행히 다시 왔어. 우, 좌, 우! 컷! 아, 까비. 위험하다 이거는 좀. 뭐야 이거는? 잡읍시다 이거는. 딴 데 갔으니까. 으! 시간 없다. 오, 꼬였다 이 친구? 그렇지. 아, 판정 계속 있어 무슨. 돌릴 거거든? 올 거야. 한 대. 으흐! 까빈데? 이게 두 명이 부스트하면 돌아갈 수 있는 느낌이라서 지금 조금 손해를 봄. 다시 초기화가 됐는데 말이지. 안 좋습니다. 역시나 말씀드리면. 다행인 건 이 친구가 여기 있다는 거 정도? 노란색 봐주고 여기도 봐줘야 돼. 이제 딴 쪽에 돌릴 수 있어. 내가 계속 여기서 여기만 막으니까. 그게 아니면 저기로 다시 가시면 됩니다. 땜장에 켜트리고 가면 아, 땜장에 터뜨리는 거 보고 능력을 켜고 가면 좋겠는데? 좀 시간이 없긴 해요 지금. 능력을 빨리 켜야 되긴 해. 아, 너무 애매하다. 두 명이거든요 무조건. 능력만 때리고 갑시다. 능력으로 잡고 가면 좋은데. 그치? 아우, 자꾸 한 틱씩. 제가 좀 실수를 하네요 핏방울 때문에.
어디로 갔어? 멀리도 갔구만. 백 한번 주고. 아, 근데 이거 나 대나무 숲 싫어요. 돌릴 것 같은데 이번에는? 잡았다. 이거 돌아갈 수 있음. 걸고 가면 돌아갈 것 같은데. 아, 돌고 가자. 귀찮다. 이거 돌리면 버스트 하면 돌아가거든요? 조금 제가 이건 오버한 거예요. 저길 돌릴 거란 말이야 이제. 안 돌아가면 thank you. Burst를 안 했어 친구들이. 하지만 바로 구했음. 게임이 오래 가는데 생각보다. 하나 둘 셋. 저길 돌릴 거라. 레온이 좀 더 발전기에 진심인 것 같아. 눕혀만 놓읍시다. 시계가 끝났으니까 말이지. 대하. 눕혀만 놓고 능력으로 지금 1픽이 돌리는 거 잡자고. 여기 너무 많아 핏방울이. 여기 하얀색. 딴 거 저 둘 중에 한 개 돌리는 거 왼쪽 두 개 중에. 안 봐도 비디오지? 센터건 아니었어. 싹 바꿨는데 센터는 아니었거든. MJ가 슬 켜질 텐데 돌았으면? 저기겠지, 그치? 여기 까마귀 뜬 거 보이죠? 까마귀가 안 잡거든. 어, 여기 있다. 오케이! 이 친구 맞건 아닌가? 아, 너무 좋다. 여기 잡으면 좋겠. 레온 위치가 알잖아 우리가 지금. 잡았어요. 아, 시간 없다 림스야. 아스! 노란색 보이지? 이건 위험함. 두 명이 돌리면 돌아가거든요? 감시! 땡겨 바로. 레온 잡으면 막걸리잖아. 으, 진짜 아깝다. 잡을 수 있어 근데. 할만해요. 없거든 뭐 이제. 아스! 이겨줄게 내가. 매그 2픽. 막걸리죠? 나한테 온단 말이지 이제 흐름이 이러면. 매그 앞에 달려가서 1픽 살리러 감. 차주고. 그러니까 아무튼 여러분들 루블 부서지면 이 고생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 고생을 하시겠습니까? 루블을 그냥 잡는 게 낫지. 어딘가요? 기억이 안 나네. 매그가 여기 까마귀가 뜬 걸 봐서는 근처에 있긴 하거든. 여기 라인에.
개구싸움 가면 질 것 같은데? 이건 친구들이 중반에 이길 수 있는 기회가 많았어. 근데 캐비넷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왠지? 여기 끼야스! 아우 까비. 여기 아니면 어디야? 여기지. 그렇지! 매그 살렸고요. 죄송하고요. 예상이 사람마다 다르니까 이게 또 사람이 재밌는 거지? 모르겠네. 응. 치료 안 하고 부스터 돌렸으면 내가 무조건 지는 각이었어 이거는. 근데 친구들이 조금 더 안전하게 하려고 그랬던 것 같아. 일단은 끝까지 가면 제가 이기긴 하는데 이렇게 되면은. 근데 몰라요 이거는 아직. 한 명은 나갈 수 있지. 진짜 완전 끝까지 가면 여기가 일단 그거라서 쫓아갈까요 그냥? 여기 이제 핏방울 밭이거든. 토마토 수확 시즌이 왔어요. 여기가 호재였군요. 여기 호재에서 실을 한 100번 했을 거야 친구들이. 여기서 제가 막 바보짓만 안 하면은 괜찮긴 한데 바보짓을 해도 괜찮겠네. 나는 이게 올킬 이미 나는 구체도 많이 먹었고 여기 근처에 토마토 농장입니다. 거의 뒤에 있는데 여기는 이제 하얀색이니까 계속 감시가 돌아가고 요발전기 잘 막았어요. 아주 일 열심히 했습니다. 여기도 아니고 그나마 여긴데 이거 아마 그 깜장색 매그 같거든요. 좀 잘 쳤던 매그 아까 중간에. 어차피 내가 감시니까 여유가 있단 말이지. 뭘까요? 호재에 있는 친구 한 명 있고 일단 호재 만드나 설마 또? 하얀색으로 다 만들어 놓고 어딜 숨었을까? 찾고 싶다. 노란색 보이죠? 앞에 감시 땡겼어. 가자. 보인다 이러면 보이죠? 지속시간 증가가 얼마나 좋다고. 싹 컷! Anonymous Cheerer! Thanks for your beat! 그리고 감시자 보이죠? 노란색. 이건 순전히 감시로만 이긴 거네. 노란색. 여기 앞에 있잖아. 그치? Thanks for your bitch. I will go all kill. Right? 감시 땡겨진 거 봤지 방금? 숨어 있는 거잖아. 안 구하러 올 수 있을 것 같거든 이거? 안 구하면 개구각 봐야 돼.
이 친구가 그 잘하는 친구란 말이지. 아까 어디까지 간 걸까? 솔직히 살리러 갔으면 좋겠거든요 저는. 있지 않을까 여기? 끝! 안 살리겠지? 와, 잘 숨었다. 근데 이런데 뒤에 있을지도? 개구싸움 합시다. 개구싸움 고! 까비. 그렇지! 뛰는 거 보이나요? 출구싸움 할까 그냥? 나 출구를 몰라가지고. 아, 모르겠다. 다 귀찮다. 어차피 내가 이겨. 어차피 내가 이겨 마인드. 아, 이거 먹고 가자. 못 참겠어요 근데. Oni 유저라면 놓칠 수가 없지. 어, 야, 까마귀 뜬 거 같은데 여기? 잠깐만. 나가는 거 아니야? 아, 피 먹고 온 사이? 앞에 있네. 어우, 이겼다 이거. 채 데드핫 부수고. 어우, 나 나가는 줄 알고 진짜 혼났잖아. 크게 도시는 게 좋습니다. 아스! 와, 이거는 거의 내가 집념으로 했다 그냥. <laughs> 진짜 끔찍하네요. 어우, 오래 갔다 오래 갔어. 아무튼간에 이런 느낌? 중간에 진짜 바보스러운 짓을 저도 많이 했지만 그래도 감시를 잘 썼다. 킬러 친구들이 근데 이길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 충분히. 우승! 여러분 루인 그냥 지키십시오. 루인이 좀 약간 빨리 깨지니까 요즘은. 이러면 점수가 32,000점이 뜹니다. <laughs> 억지 올킬이라고 볼 수 있지. 하지만 상형 문자도 됐고, 아, 많은 걸 얻었다. 재미도 있었다.